먼저 정청래 당 대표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정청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천명하신 대한민국 대전환과 대도약의 원년입니다. 내란 청산, 민생개혁을 포함해 우리 앞에 놓인 시대적 과업들을 완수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 당정청 원팀 정신입니다. 지난해 우리가 차돌처럼 뭉쳐 대한민국 정상화를 이뤄냈듯 올해도 변함없이 찰떡공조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매진합시다. 오늘 논의할 안건들은 오늘 모두 민생 경제의 사활이 걸린 핵심 과제들입니다. 우선 대미투자 특별법은 미국의 관세 재인상 우려로 불안에 떨고 있는 우리 기업들을 지키기 위해 시급하게 국회에서 처리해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치열한 외교로 일궈낸 역대급 성과가 실질적인 국익으로 이어지도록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우리 기업의 생존이 걸린 만큼 한순간도 지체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내일 본회의에서 특별위원회 결의안을 처리하고 법안 통과 역시 신속하게 추진해 불확실성을 제거하겠습니다. 두 번째 안건은 유통규제 개선의 건입니다. 급변하는 유통 환경 속에서 낡은 규제가 우리 기업의 발목을 잡아서는 안 됩니다. 대형마트 등의 온라인 배송 규제를 합리화해 국민 편익을 높이고 국내 유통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상생의 가치를 조화롭게 담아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소상공인과 온, 오프라인 시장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방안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당정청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치열하게 고민하겠습니다. 세 번째, 부동산 감독원 설립은 시장 질서를 교란하는 범죄를 뿌리 뽑겠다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가치이고 약속입니다. 부동산 불법 행위는 시장의 공정성을 무너뜨리고 그 피해를 고스란히 평범한 국민들에게 전가하는 중대 범죄입니다. 기존 수사체계의 한계를 넘어 전문적이고 신속한 전담기구를 통해 부동산 시장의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오늘 당정청은 부동산 범죄 불법 행위를 근절하고 시장의 투명성을 회복하기 위한 대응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 완수를 위한 입법 전략을 점검하겠습니다. 설 명절이 코앞입니다. 이번 이월 임시국회는 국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바꾸는 민생 해결 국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법안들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오늘 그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김민석 국무총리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국정 성과를 내는데 집중해야 할 시간입니다. 당과 정부 모두 긴장하고 대통령님의 국정 운영을 뒷받침해야 합니다. 저도 총리로서의 내각 통할과 국민소통 대폭 강화를 시작했습니다. 국회의 입법 속도전이 필요합니다. 정부의 기본정책 입법조차 제때 진행되지 못해 안타깝습니다. 당도 정부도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하겠습니다. 신속한 입법 처리를 정부에서는 제가 직접 챙기면서 국회 여야 지도부를 만나 뵙고 요청도 드리겠습니다. 한미 전략적 투자 관리를 위한 특별법의 지연은 관세 협상 후속 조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야가 구성한 특위를 통해 법안 제정이 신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오프라인 유통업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형과 중소형 마트의 경쟁뿐 아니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공정 경쟁 환경도 필요합니다. 중소상공인과의 상생, 배송 노동자의 건강권 보장이 동반된 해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안은 국민 삶과 청년의 미래에 직결된 문제입니다. 대통령님께서 강조하신 생산적 투자로 나아가기 위해서라도 부동산 정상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무조정실 산하에 부동산 감독원을 설치해 조사와 수사를 체계화하고 투기와 불법을 근절하겠습니다. 국회에서 적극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첫 고위 당정협의회에 함께 뵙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어느덧 구 개월을 들어서고 있습니다. 지난해 수출액이 사상 최초로 칠천억 불을 돌파하고 코스피가 오천을 돌파하는 등 여러 지표들이 개선되었습니다만 대통령께서는 실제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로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시고 그 의지가 더욱더 강해지셨습니다. 이에 대통령께서는 연일 부동산, 물가 등 민생 의제를 강조하며 국민들과 소통하고 계십니다. 청와대는 대통령 말씀에 따라 철저하게 국민 체감을 국정의 첫 번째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국력의 원천인 국민의 삶이 나아지도록 당장 작년보다 나은 올해를 느끼실 수 있도록 하는 데 주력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정부와 청와대가 아무리 좋은 정책을 준비해도 법적 토대가 마련되지 않으면 실행에 옮길 수 없습니다. 실질적인 성과는 결국 입법에서 완성됩니다. 경제환경 안전을 위한 대미투자법, 주거 안정을 위한 구칠 공급 대책 후속 입법, 지역 완결형 의료체계 구축을 위한 필수 의료 강화법 등 민생을 위한 법안 통과가 시급합니다. 입법의 속도가 곧 국민이 체감하는 변화의 속도를 좌우하는 만큼 당에서도 주요 민생 법안이 조속 처리될 수 있도록 입법 속도를 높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청와대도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지금부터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됩니다.